안녕하세요, 신지입니다. 저는 지금 밀양 영남루 앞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앞에 보이시는 저 큰 누각이 영남루입니다. 이번에 국보로 지정이 돼가지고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웅장하죠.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여기 강가를 따라서 옆에 산이 있는데 이름이 뭐였지? <laughs> 어릴 때부터 살았는데도 이름이 기억이 안 납니다. 아무튼 이 강을 따라서 위에 비친 누각이 너무 예뻐요. 지금 이제 여름으로 들어가는데 가을이 되면은 알록달록하게 옷을 입거든요. 그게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여기를 제가 온 이유는 달리기 코스 정말 잘 돼 있어요. 제가 살면서 본 가장 아름다운 달리기 코스 중에 하나입니다. 언젠가 내가 여기 한번 꼭 달린다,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게 지금 몇십 년이 지났는데 <laughs> 드디어 오게 됐습니다. 날씨도 너무 좋고 달리기 딱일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코스를 중간중간 조금 찍어서 보여드릴 건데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. 물론 제가 이 눈으로 보는 풍경을 다 담지는 못하겠지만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이걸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오늘은 처음으로 이 트레일 러닝 조끼를 한번 차봤습니다. 양귀비 밭이 끝도 없이 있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제가 살면서 본 가장 예쁜 곳이라서 꼭 한번 뛰어보고 싶었어요. 저는 지금 3km 뛰었습니다. 영남루부터 해가지고 여기 사포 다리 넘어가는 데까지 한 반 정도 돌았는데요. 얼추 3km 나오네요. 앞쪽에 있는 게 가곡동이고 여기가 가운데 섬입니다. 지금은 물이 말라가지고 바닥이 보이는데 원래 섬이에요. <laughs> 옛날에 다리가 없었을 때는 여기가 전부 섬이었어요. 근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다리를 만들고 마을을 만든 거죠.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또 힐링을 합니다. 아침바람도 너무 시원하고 익숙했던 어릴 적 풍경들이 이렇게 눈에 들어오니까 그렇게 좋을 수가 없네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이 트레일 러닝 조끼를 18,000원에 쿠팡에 샀거든요. 이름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저렴해 샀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
상체를 조여주니까 흔들린 것도 거의 없고, 여기는 휴대폰, 등 뒤에는 물통이나 아니면 잘 안 쓰는 열쇠 같은 거 넣어두시고, 이쪽엔 고프로나 좀 자주 쓸만한 것들 지퍼로 쓰시면 되게 편해요. 예전엔 벨트를 했었는데 생각보다 벨트가 장력이 있다 보니까 뛰면 이렇게 막 출렁거리거든요. 생각보다 허리에 부담이 갑니다. 많이 안 들어가기도 하고. 그래서 이거 조끼를 하나 사봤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앞으로는 좀 더 장거리를 뛰게 될 테니까 물도 넣으면서 그렇게 한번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밀양에서 제일 큰 소나무 숲입니다. 봄 되면 여기 맥문동을 많이 심어가지고 이제 단내가 확 나요. 이제 한 바퀴를 거의 다 돌아갑니다. 여기는 어릴 때 명절이 되면은 친구들하고 부모님하고 와서 그네 타던 곳입니다. 그리고 이쪽이 제가 다녔던 초등학교인데 <laughs> 뛰어보니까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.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인가 1학년 때는 육상부였습니다. <laughs> 저도 까먹고 있었는데 아침마다 일찍 와가지고 여기 고수부지 계단을 뛰라고 하더라고요. 아, 힘들어 죽겠는데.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선생님한테 아프다고 하고 뻥치고 육상부를 뛰쳐나왔습니다. 저 어릴 때부터 도망을 잘 갔어요. <laughs> 배드민턴부도 했었는데 배드민턴부도 아침마다 운동시키길래 도망 나왔습니다. <laughs> 왜 이렇게 많이 도망 나왔지? 신기해요, 되게. 어릴 때는 선수 시켜준다고 하라고 해도 안 하던 운동인데 이 나이가 드니까 왜 하고 싶지? <laughs> 앞에 저기 영남루가 보입니다. 네, 아침 6시 반쯤에 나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는데 얼추 한 5km 뛴 것 같아요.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이 달리기를 할 때 여기 제 고향에서 한번 뛰어보는 거였습니다. 뭔가 낭만이 있잖아요. 어릴 때 걷고 뛰고 하던 그런 동네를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어른이 된 다음에 다시 뛴다는 게 조금씩 변한 건 있는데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거의 변한 게 없어요. 변화가 느린 도시랄까? 어떻게 보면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좋습니다. 물론 제가 어릴 때 살던 그런 집들이랑 이런 건 다 없어졌는데 그래도 기본적인 풍경들, 저기 영남루 전국 노래자랑이나 이런 행사를 하는 무대도 여전히 제가 어릴 때 살던 그대로고요. 아마 시간이 지나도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영남루는 이번에 국보가 지정이 돼가지고 행사를 하더라고요. 잘 됐죠 뭐. 국보로 지정되면 더 관리하기가 좋을 거고, 사람들도 홍보가 많이 돼서 좋을 거고, 제가 살던 도시가 이 아름다움을 인정받는다는 게 너무 좋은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저는 그냥 이제 여기를 부모님 댁에 방문하는 사람이지만, 그래도 어릴 때 20년 넘게 살았던 사람으로서도 이 도시가 무궁한 발전을 하는 거에 참 기쁘고 응원을 하는 바입니다. <laughs> 오늘 너무 재밌는 러닝이었고요. 잊지 못할 것 같아요. 이렇게 꼭 한번 뛰어보고 싶던 곳을 뛰었고, 날씨도 너무 좋았고, 이 러닝을 하면서 참 안 해보던 것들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어릴 때 8살 때 그때나 맡았던 풀냄새를 지금 거의 40이 다 돼가지고 처음 맡았어요. <laughs> 잊고 있었던 냄새인데 생각이 확 나는 거예요. 이게 냄새가 나니까 약간 감회에 젖어가지고 울컥했던 그런 시점도 있었습니다. 운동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.